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대형세단 그랜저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저번에 업로드됐던 그랜저 H 차량, LPG 차량이 바로 판매가 되었는데 아직까지도 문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그 차량과 비슷한 차량으로 2탄으로 한번 더 준비해본 차량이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그랜저 HG LPI 모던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전 차량과 다르게 흰색 바디로 정말 깔끔한 차량으로 한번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금액대까지 동일하게 700만원대로 준비해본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도 15년형 후기형 모델로 준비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찾으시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도 LPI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유류비 걱정 없는 든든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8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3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60만원, 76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색상 같은 경우는 이 누구나 선호하는 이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에도 한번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세로형 그릴 또한 정말 관리 상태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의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의 휀다까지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절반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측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LPI 차량이지만 또 좌우측으로 공간이 넓게 빠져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 충분히 잘 나와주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에 트렁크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다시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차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 15년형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약간씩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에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기어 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열선 기능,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14만 3,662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2열 시트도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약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청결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에도 좌우측과 앞쪽까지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전혀 없기 때문에 깔끔한 이 컨디션까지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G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V6 LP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그랜저 HG LPI 모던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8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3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60만원, 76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에 대해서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